네, 19번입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집합 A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가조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0이라는 요 아이는 반드시 A의 원소가 돼야 되고요. 자, A는 이 실수의 부분집합이라고 했기 때문에 A라는 집합의 원소는 실수로 구성이 되어야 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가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자, 0이 집합 A의 원소라는 거고 이 집합 A의 원소들은 자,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다? 예, 실수로 구성이 되어 있어야 한다. 자, 그리고 이제 나 조건을 한번 봅시다. 자, 나 조건에서 자, 부정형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는 대우명제를 사용을 해볼 거예요. 자, 대우명제를 사용하게 되면 A가 집합 A의 원소이면 A제곱 마이너스 2도 집합 A의 원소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가에서 0이 A의 원소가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0이 A의 원소가 되면은 자, 0 대입해 보시겠어요? 그럼 마이너스 2도 A의 원소가 반드시 되어야 한다라는 얘기고 자, 다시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 볼까요? 그럼 4 빼기 2니까 2도 반드시 A의 원소가 돼야 됩니다. 그럼 다시 2를 집어넣으면 계속 이제 2만 나오죠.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통해서 A라는 집합이 무엇을 원소로 갖는다? 자, 0하고 마이너스 2하고 2를 원소로 갖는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런데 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4개라고 했기 때문에 자, 또 다른 이 세 녀석이 아닌 다른 어떤 실수 K가 존재해야 되겠죠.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이 K 값만 찾아주면 되는데, 자, 여기서 뭐라 했습니까? 이 나 조건을 통해서 자, 지금 K가 뭐의 원소다? K가 자, 집합 A의 원소가 맞죠? 자, 그러면 요 아이도 요 아이도 집합 A의 원소가 돼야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K제곱 마이너스 2도 이게 집합 A의 원소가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요 아이는요. 자, 이렇게 원소가 4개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 녀석은 이게 되거나 아니면 이게 되거나 아니면 이게 되거나 아니면 얘가 되면 되겠죠. 그래서 총 4가지로 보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세 번째, 자, 네 번째 해서 자, 네 가지로 푸셔야 한다. 자, 됐나요? 자, 그래서 자, 첫 번째는 뭡니까? K제곱 빼기 2가 자, 0인 경우 볼 거고요. 자, K제곱 빼기 2가 마이너스 2인 경우, 자, K제곱 마이너스 2가 2인 경우, 자, K제곱 마이너스 2가 자, K인 경우, 요렇게 네 가지로 보셔야 한다라는 거죠. 살짝 왼쪽으로 좀 당겨보자. 자, 그러면 자, 여러분 봅시다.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K 값이 뿔마 루트 2가 나와요. 근데 두 번째는 보세요. 자, K제곱이 0이니까 K값이 0이 돼버리죠. 그러면 이제 집합에서는 중복된 걸 안 적지 않습니까? 그러면 원소가 3개가 돼버리니까 이 다 조건에 모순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때도 한번 풀어볼까요? 이때는 이제 K제곱이 마사가 돼서 K가 허수가 되죠. K는 뭐로 이루어졌다? 실수로 이루어졌다라고 했죠. 그래서 안 됩니다.
자, 그럼 이 경우도 한번 풀어봅시다. 자, 한쪽으로 이항하게 되면은 이렇게 자, 인수분해 되나요? k-2, 자, k 플러스 1은 0이 되어서 자, k는요 2 또는 마이너스 1인데 2는 안 되죠. 만약에 얘가 2가 돼버리면 또 중복이 돼버려서 안 되죠. 원소가 3개가 돼버려요. 자, 그러면 2는 안 되지만 마이너스 1은 된다 안 된다? 마이너스 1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마이너스 1은 될 수 있다. 자, 그러면 k 값이 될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세 가지가 될 수 있는데 자, 요 세 녀석은 반드시 A의 원소가 돼야 되고 이 k 값이 될 수 있는 게 요 세 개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집합 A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세 개가 되겠죠? 요 k가 루트 2인 경우, 얘가 마이너스 루트 2인 경우, 요 녀석이 마이너스 1인 경우 해서 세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오더라. 정답은 1번이죠.